안녕 마리오 친구들, 제가 지금 사랑해 나의 아기야 읽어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볼게요. 나는 너를 꼭 껴안주 어, 처음 만, 만, 처음 만날 때 음, 살며 떨, 떨 때 떨던 너는 작고 귀여운 아기 토끼는 강아지 같았어.
아, 앞 같았어?
나는 너를 꼭 껴안고 주었, 주었단다. 내가 따뜻해지도록. 내 높음하며 놀란 들도 대덕한 너는 길을. 엄마 저녁 먹었어요?
네.
길을 아기를 캥거루로 안지 같았지.
같았지?
엄마 저 오늘 간장 못 먹었죠?
아, 알겠어요.
나는 너를 주머니에 넣고 다녀단다. 내가 푸른 그
포근해.
해지도록. 엄마 근데 여기까지는 읽기 조금 힘든데. 어느 날 나이 너희가 날 고 엄마는 왜 말할 거 없어요?
어느 날, 어느 날부터인가?
어느 날부터인가 고개를 들고 두리번거리던 너는 호기심 많은 아기 도마뱀 같았지.
도마뱀 같았지?
나는 너를 햇살 가득한 곳으로 데려간다다. 내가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도록. 내가 조금만 입을 열고 십 년 될 때는
칭얼, 칭얼댈 때는 다시
피곤한 아기 늑대 같았지. 나는 너, 너, 아이, 자꾸 두 개씩 짱이에요. 엄마 그냥 너무 많이, 많이 시간 된 거 아니에요? 나는 너에게 안,
아늑한, 다시 아늑한
한, 사, 잠자리를 만들어 주었단다. 내가 편안히 쉴 수 있도록.
있도록.
찜찜대가 응해 응애 울곤 했던 너는 목마른 아기 고양이를 같았지. 그때마다 나는 너에게 따뜻한 우유를 주었단다. 내가 고프지 않도록. 내가 여기서 저기를 흐리며 배부르게 먹고 한 품을 내 때는 날석꾸러기 아기 돼지 같았지. 나는 너를 따뜻하게 물로 목욕을 시켜주었단다. 내가 행복하도록. 그리고 내 나를 바라보며 해맑게 웃어줄 때 다 나는 닦고 했단다. 온 세상을 그러무다 사랑스러운 아기란 것을. 사랑해 너희 아기야. 엄마 끝났어요. 너무 오래.